자, 오 번 보겠습니다. 윤진이네 학교 선생님들 나이를 조사한 거다 이렇게 쭉 되네요. 표를 하니까 이, 삼, 사, 오 이렇게 쭉 나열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은 입이 가장 많은 줄기는 여기가 가장 많죠. 삼십 대가 가장 많겠네요. 나이가 가장 많은 선생님은 구하라. 여기죠. 오십칠 세가 맞아 가장 많겠습니다. 그 다음에 육이 있고 칠, 팔, 구 돼 있고 지순의 반 전체 학생수 요거 다 세면 되죠. 네 개, 네 개, 네 개, 그럼 십이 명, 십오 명, 여기 다섯 명, 총 스무 명 되겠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수학성적 칠십 대인 학생 수를 구하라. 칠십 대는 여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명이 되겠습니다. 여섯 명 되고, 수학성적이 가장 높은 학생은 구십팔 점, 가장 낮은 학생은 육십 점. 구십팔 빼기 육십 하면 이십팔 점이 되겠습니다. 아, 삼십팔 점 되겠네요. 그 다음에 음, 수학 점수가 칠십오 미만인 학생은 방과 후 칠십오, 칠십오는 여기죠. 미만이니까 칠십오는 안 들어가고 여기죠. 얘들은 다 됩니다. 네 명하고 세 명하고 총 일곱 명. 일곱 명이니까 전체 이십분의 칠 곱하기 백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오가 십이 되니까 칠, 오, 삼십오 되겠습니다. 삼십오 퍼센트가 보충 수업을 해야 되겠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보자. A, B, C 값을 구하라. 여기 A, A가 여기죠. 그 다음에 C는 여기고, 오십에서 육십이면 여기는 육십에서 칠십 이렇게 되겠죠. A는 육십, 얘는 칠십, C는 전체가 오십 명이니까 이거 빼야 되겠죠. 여기 이십, 삼십팔에다가 요거 하면 사십이가 되고, 요거 하면 사십삼이 되니까 C는 칠 되겠네요. 그죠? 칠, 칠십, 육십 이렇게 되겠습니다. 계급의 크기를 구하라 했습니다. 차이가 십이죠. 그러니까 십이 되겠고, 도수가 가장 작은 학생은 여기죠. 칠에서 팔십. 몸무게가 육십칠. 육십칠은 여기에 속하겠죠. 육십에서 칠십 사이. 네 개. 그 다음에 쭉 전체의 몇 퍼센트인지 구하라 되어 있습니다. 육십에서 구십 분. 여기네요. 그죠? 그러면 구해야 되네. 여기 전체가 오십인데 여기 구해야 되겠네요. 그럼 요렇, 요렇게 하면 일단 이십에다가 삼십이 되고, 요렇게 하면 십이니까 사십. 사십인데 오십에서 빼야 되겠죠. 그럼 여기 열 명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죠? 전체 오십 명 중에서 열 명이고 백 퍼센트 하니까 약분하면 이십 퍼센트가 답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